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진입니다. 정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나루티밋스톰 아까 엄청나게 렉이 많이 걸리는 현상을 보셨을 텐데요. 지금 렉이 많이 걸릴까요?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렉이 많이 걸리는 거. 하나, 셋. 하나, 셋. 따단딴딴딴딴딴 자체 BGM은 아니, 자체 BGM은 틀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 입이 마음대로 말썽을 부리기 때문에. 자, 오늘 할 것은 나루토의 기술을 한번 알아보자 시간입니다. 저번에는 이술 나루토였죠? 아, 우리 이번에는 선법 초대옥 나선 다련환 나루토입니다. 상대방은 하시라마 1대 컵이죠. 어차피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첫 번째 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면이 또 이러네요. 화면이 또 이상해요. 아, 잠깐만, 왜 이래. 다시 가야겠다. 아니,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잠깐만요. 자, 다시 왔습니다. 이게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시 왔습니다. 핸드폰이 안 좋은데 방송까지 찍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.
일단 나루토 선법 초대형 나선 다련환의 나루토에 대해 알아보자 시간입니다. 잠깐만요. 자, 다시 찍습니다. 이제 잘 되네. 자, 중간 평타는 보여드리도록 따다닥. 이게 나루토는 모든 상황에서 분신을 소환하면서 때리는 경향이 있고요. 자, 위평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평타 이렇게 때리고 하는데요. 아래 평타가 제일 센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닥. 아, 다 못 때렸다. 이제 혼자 돌아다녀. 렉 때문에 혼자 돌아다니거든요. 다다다닥. 나 생각! 화면 깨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는 그겁니다. 나루토의 잡기는 잡기인데, 잡기는 이게 짧은 걸로 보이셨지만 이게 할 때 한 발을 내디디면서 잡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걸로 해서 잡기 되고요. 나 생각 이래. 아, 아예 붙어가지고 하면은 바로 잡기가 걸리지 않을까요? 뭐지? 왜 나는 안 되지? 또 원래 이게 여기 딱 붙어있으면 바로 잡기가 되는 건데. 아, 안되겠다. 모르겠다. 일단은 자, 스틱 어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따다닥 따닥 따닥 딱 이렇게 한 번 분신을 날려가, 아, 여긴데 분신을 한 번 날려가지고 점점 여러 개의 분신을 날리는 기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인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루토 인술은 그냥 옛날 2 때도 있었던 그냥 나선한 나가고요. 기모아서 쏘면은 대옥입니다.
그리고 이게 위평타를 했을 때 위평타를 이렇게 딱, 뭐야, 안 때렸어. 위평타를 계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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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 나선한, 아, 이거 공중에서 써졌어. 이거를 이렇게 위평타를 다다다닥 때리고 제가 이거를 나선한, 아, 근데 기모서 왜 했지? 아, 왜 안 되는 거지, 위평타가? 아, 왜 저 기모지? 내가 좀 해보자. 이거 되는데 제가 못해서 그런 거예요, 이거를. 아니, 왜? 저걸 제가 못해서 그런 겁니까? 나세 왜 나는 이렇게 동작이 느리지? 왜 나 안 되지, 이거 자꾸? 벽이 있어서 그래, 벽. 얘 벽에 붙어있어서 그래. 일단은. 아니, 진짜. 어쨌든 어차피 이어할 수 있는 걸로 하겠고요. 필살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살기는 중거리입니다. 아니요, 근거리라고 볼 수 있겠죠. 여기서 대형 아, 죄송합니다. 잘못했네요. 나타납니다. YYB를 눌러야 돼. YYB를 누르면 이게 초대형 나선이 나가는데 좀 근거리인 편, 아, 진짜 렉. 돼서 이렇게 분신을 엄청나게 소환해서 이 초대형 나선 다련환이 나갑니다. 아, 근데 어떻게 하면은 이거, 아니, 일본어를 몰라서 이거 일본어만 하면 어떻게 하지? 각성된 건가? 왜 상담 왜 나오지? 뭐야, 왜 난 각성이 안 될까?
왜 각성이 안 될까? 일단 각성 한번 보여. 아니, 그냥 각성하고 싶은데 이렇게밖에 못하네. 이렇게 엉뚱한 속도로 하고서 이렇게 쿠라마 주먹을 핵펀치를 날리고, 수리검은 뭐? 기본 수리검이고요. 뭐 이렇게 품어 쓸고 나가는 건 똑같잖아요. 그리고 각성 위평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날릴 수 있고요. 자, 각성 아래평타 따닥 따닥 따닥. 원래 처음 보셔는 다 똑같습니다. 아니, 내가 좀 잘못해가지고 제 피가 안 차. 그래서 죄송합니다. 각성 인술은 안돼! 아, 죄송합니다. 각성 인술은 다다닥 이게 나가는 편이, 이게 운전한 속도로 딱 나가는 게 편이고요. 각성 잡기가 있는데, 각성 잡기는 뭔가 원거리 편이라고 해야 되나? 각성 잡기. 아니, 각성 스틱 어택. 아니네. 내가 아는 걔가 아니네. 내가 알던 그 각성이 아니야. 자, 각성 잡기는 자, 우리 주먹 핵펀치 날리고요. 그리고 각성 스틱 어택은 이게 아닌데. 베개 나가는 편입니다. 자, 이 나루토는 구미와 싸우고 있던 그 상태의 나루토고요. 초대형 나선 다련환이 나가는 것부터가 이겁니다. 자, 지금까지 지금까지 전현진이었습니다.